CIMON 피엘씨로 서보 드라이버, 서보 모터 제어하는 구성입니다. 피엘씨는 CIMON 씨엠 쓰리 에스피 삼십이 엠디티 모델이고요. 서보 드라이버는 엘에스사의 L7C 에이 공공이 유 이백 와트 모델이 되겠습니다. 서보 모터 같은 경우는 백오십 와트짜리 모터고요. 어, 서보 드라이브에 파워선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보 드라이브에서 모터 쪽으로 나가는 파워선, 그리고 엔코더 케이블이 어, 서보 드라이버, 서보 모터에 각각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PLC 에스엠피에스에 전원선 들어가 있고요. 에스엠피에스에 디씨 이십사 볼트 전원 피엘씨에 이렇게 입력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PLC 어, 입출력 신호는 어, 케이블을 통해서 사이먼사 씨엠 제로 티비 삼십이 엠 단자대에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보 드라이버 입출력 신호 역시 케이블을 통해서 엑스티비 오십 에이치 단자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PLC 쪽 어, 입출력을 보면 어, 디씨 이십사 볼트, 컴에 해당하는 디씨 이십사 볼트 요 입력 쪽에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력 쪽, 출력 쪽에 디씨 이십사 볼트, 디씨 영 볼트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보 드라이버 쪽 컴에 해당하는 디씨 이십사 볼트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흰선 두 개랑 까만 선 하나가 있는데, 흰선 두 개는 펄스 출력 어, 선이고요. 어, 그리고 요 까만 선 하나는 어, L7C 서보 드라이버 서보 on 하기 위해서 피엘씨에서 직접적으로 나가는 디씨 영 볼트 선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선 세 가닥, 그러니까 펄스 선 두 가닥과 서보 on 선 하나로만 있으면 일단 기본적인 제어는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 L7 어, 서보 드라이브에 POT, NOT 지금 알람 뜨고 있는데, 요거는 파라미터 세팅이 안 돼가 있고 실제적으로 어, 아이오 쪽에 어, NOT, POT 어, 센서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생긴 알람이고요. 저 알람 같은 경우는 파라미터 세팅을 통해서 해제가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파라미터 세팅을 위해서 씨엠 드라이브부터 설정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 L7C 서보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CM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라메타 세팅을 하고요. 드라이브 CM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Object Dictionary를 클릭하면 여기 세팅해야 될 파라메타 정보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기본, gain, 입출력, 속도, 기타, 개선기능, 모니터, 일반 정보, CIA 사공이, 인덱스, 인덱스 편집, 모타 DB 등 수많은 파라메타 값들이 있고요. 이 파라메타 값을 직접 그 초보자가 설정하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요. 그래서 이 드라이브 설정 마법사, 설정 마법사를 통해서 기본적인 파라메타만 설정하면 서보 드라이브 구동을 할 수 있고요. 어, 미니 오 핀 US 케이블을 피씨랑 서보 어, 드라이브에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드라이브 목록 중에서 L7C 선택하고 요 부분, 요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설정 마법사 클릭하고 다시 한 번 더 온라인 하면 어, 드라이브로부터 파라미터 정보를 읽어오고요. 그리고 아까 L7P로 돼가 있던 게 우리가 세팅하고자 하는 L7C로 변경이 됐고요. 여기서 단계별로 진행하면서 파라미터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음, 어, 모타 선택은 그냥 자동 설정 그대로 두시고 다음, 그 다음에 제어 모드는 펄스 입력 위치 운전이니까 이 부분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음, 그리고 펄스 로직 입력 선택인데 요 위에 두 부분은 라인 드라이브 방식이고요. 어, 밑에 하나가 이 오픈 컬렉터 방식인데 우리가 제어하는 방식이 오픈 컬렉터 방식이니까 밑에 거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 하나는 정논리, 하나는 부논리, 뭐 상관없어요. 저는 여기 부논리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를 선택하려면 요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요 아랫부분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 펄스, 사인, 부논리 선택한 다음, 다음, 그 다음에 모터 회전 방향, 뭐 액추에이터 연결 안 돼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선택돼가 있는 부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아, 그리고 이제 기어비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어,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어, 서보 모터는 이의 십팔 승입니다. 분해능이. 그래서 분해능이 이육이 일사사를 분자 설정 값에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분모 설정 값은 어, PLC, 즉 상위 제어기가 어, 서보 드라이브에 줄 수 있는 펄스 값인데 모타 정격이 삼천 알피엠입니다. 삼천 알피엠이기 때문에 어, 피엘씨에서 초당 낼 수 있는 펄스 값이 한 십오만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순전하게 삼천 알피엠, 모타의, 서브 모타의 삼천 알피엠을 다 사용하기 위해서 부모 값에는 이천오로 설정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코더 출력 설정은 그냥 기본값 쓰시면 되고요. 다음, 그 다음에 뭐 비상정지, 뭐 다이나믹 브레이크 제어 모드 그냥 기본값 쓰시면 됩니다. 다음, 그 다음에 브레이크 신호 설정도 그냥 기본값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토크 제한 기능, 그것도 기본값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전 위치 출력 신호 기본값 쓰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입출력 신호인데, 아까 이제 피오티, 엔오티가 뜬 이유가 여기 입력이 피오티, 엔오티 신호가 이 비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접점 같은 경우는 즉 센서가 연결이 안 됐거나 센서에 신호가 안 들어갈 때도 이렇게 알람이 뜨기 때문에 알람이 떠, 떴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A 접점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A 접점 바꿔주고 다음. 그리고 어, 이쪽 부분은 그냥 기본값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출력이니까 뭐 출력에 뭐 받아서 뭐 로직으로 다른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데 지금은 그 부분까지 설정을 안 하니까 다음. 아, 그리고 원점 복귀 방식은 지금 액추에이터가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삼십오 번 현재 위치를 원점으로 잡는 위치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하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 저장하면 설정했던 값이 드라이브에 입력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어, 설정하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 전원을 재투입하거나 소프트웨어에서 리셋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파라미터를 변경하고 난 다음에는 기본은, 기본은 서보 드라이브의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줘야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하더라도 제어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파라미터 변경하고 나서 제어가 안 된다, 예전 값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다고 하면 한 번 더 껐다 켜면 어, 세팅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완료 누르면 파라미터 세팅은 완료됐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드라이브 씨엠으로 파라메타 세팅을 했고요. 파라메타 세팅을 하면 아까 떴던 피오티, 엔오티 알람 사라지고요. 그리고 피비비, 피비비는 대기 상태라는 뜻이고요. 이 상태에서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운전은 procedure 기능에서 먼저 매뉴얼 jog 선택하시면 이렇게 매뉴얼 jog로 뜨고요. 이 상태에서 servo on 누르면 servo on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S-Run 뜨는데 이거는 스피드 운전할 수 있다는 servo on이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정방향을 누르고 있으면 정방향으로 오백 알피엠으로 돌아갑니다.
손을 떼면 멈추고요. 그리고 역방향으로 누르면 역시 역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멈추고요. 그리고 이 값을 변경할 때는 어, 변경하면 됩니다. 뭐 천 알피엠으로 이렇게 하면 천 알피엠을 변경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엔터를 쳐주셔야 됩니다. 엔터를 치면, 치면 이제 천으로 변경됐고, 다시 정방향을 누르면 천 알피엠으로 이렇게 운전이 가능합니다. 다시 서보 off 할 거고요. 그리고 다시 procedure에서 위치 운전 선택하면 위치 운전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서보 on 하면 피일 온, 즉 위치 운전이 가능한 서보 on 상태가 되고요. 여기에서, 어, 목표 위치, 목표 위치는 이천이면 아까 저희가 파라미터 세팅할 때 분자 값을 이천으로 줬기 때문에 이천이면 한 바퀴만 돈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실행을 한번 누르면 딱 한 바퀴만 돕니다. 한 바퀴. 이렇게 시운전이 가능합니다.